주산천하 마음의 신발끈을 동여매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주가가 하락할 때 우리 너무 힘들었죠. 어, 하지만 어, 다시 한번 어, 터닝에 대한 부분이 좀 강하게 좀 나와주는 어, 모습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우리 명신이 정말 명신이 음 반듯한 학생 명신이 그런 부분. 그래서 현대차 굉장히 잘 나가잖아. 그래서 현대차 한율에 수혜줍니다. 보면 음 그런 부분 어, 그렇게 해서 자, 명신이가 어, 겁나게 세게 좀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종고 좀 돌파, 사상 최고가 해줘갖고 우리의 어떤 정말 물림의 아픔을 우리가 다 극복하면서 서로 막 고생했다고 이런 얘기 나와줘야 돼. 거기에서 자, 어, 글로벌 전기차 사로잡는 명신산업, 뭐 이 분기 실적의 어떤 고공, 어, 이런 부분이 나와준다. 그래서 자, 보면 음, 자동차 부품사 명신이가 이 분기 연결 기준 매출이 삼천백칠십사억 육백만 원으로 해서 이런 부분이 되겠고, 영업이익이 이백십이억 팔천구백만 원으로 기록한 이런 점. 그래서 매출은 계속되는 차량 부품 공급망 혼란과 중국 상하이 락다운 영향에 글로벌 전기차량 물량이 늘면서 전년 대비 십오 점 사 증가한 삼천백칠십사억 육백만 원을 달성했다는 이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글로벌 전기차 매출이 사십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이천삼십칠억 구천만 원의 비중이 되는, 그래서 육십삼 점 이 퍼센트 차지하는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십 점 사 이런 부분. 그래서 명신산업 대표는 하반기 고객사의 중국과 중국 공장의 전기차 캐파 증량과 함께 미국 텍사스 법인의 신규 양산 대응으로 매출 증가세가 계속될 것이라는, 그래서 품질 확보를 통한 원가 경쟁력 제고와 신차종 수주를 위한 노력을 계속하겠다는 이런 어떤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어, 명신이에 대한 부분 어, 굉장히 어떤 좀 좋은 모습 어, 보여줄 수 있지. 그래서 영업이익이 오백구십육억 원, 육백육십이억 원, 어, 오백육십오억 원 되는 어, 이런 점에서 어, 다시 한번 어, 정말 어떤 핫스탱비 공법 어, 굉장하죠. 그래서 자, 형들아, 요 부분 볼까요? 어, 멍거 형이 얘기했던, 자, 구글을 알아보지 못한 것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자, 초창기 구글을 통해 광고했을 때 때 그 효과가 다른 어떤 매체보다도 훨씬 좋았습니다. 구글의 광고 효과가 뛰어나다는 사실은 사실은 파악하고서도 어, 정작 구글은 구글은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정말 어떤 구글, 나도 왜 구글 몰랐나 보면 어, 미국 주식을 투자할 생각을 아예 안 했으니까 되게, 되겠죠. 어. 뭐 솔직한 이야기로 한국 기업도 제대로 모르는데 뭐 어, 그런 부분. 아무튼 우리가 한국에서 제이의 구글, 정말 어떤 제이의 구글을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구글이 한 어, 구글이 한테 어마어마하죠. 구글 정도는 우리가 좀 뭔가 어떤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어, 이렇게 했으면 막 어, 구글이 어마어마하게 <laughs> 올랐죠. 그래서 구글을 알아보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초창기 에, 구글, 어, 구글을 통해 광고했을 때 그 효과가 다른 어떤 매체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구글의 광고 효과가 뛰어나다는 사실을 파악하고서 정작 구글은 알아보지 못한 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속상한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예, 그런 부분 되겠고 에, 굉장합니다. 보면 음. 그런 부분. 어, 명신이가 제이의 구글 되면 안 되나. 어, 구글은 인터넷 기업이고 명신이는 핫스탬핑 공부 차, 차량 부품이지만 그래도 뭐 차량 부품에 구글 되면 좋지 뭐. 어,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어, 명신이 대표형이 하반기 고객사의 중국과 중, 미국과 중국 공장의 전기차 캐파 증량과 함께 당사 미국 텍사스 법인의 신규 양산 대응으로 어, 매출 증가세는 어, 계속되는, 어, 앞으로 계속되는 어, 그런 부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품질 확보를 통한 원가 경쟁력 제고와 신차종 수주를 위한 노력을 이어가겠다는 하지만 부분에 대한 부분이 있잖아 보면. 음. 그러면 그러면 주가는 지금 어 싸잖아. 시먼테크 백 퍼센트, 시먼 기차 어, 상속 어, 이런 부분 사십구 퍼센트. 예, 그래서 어 명신이가 저력이 있는 기업인데 왜 왜 안 올라가지 보면 빨리 올라가야 제발 좀. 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좀 뭐, 어, 좀 뭐, 어, 그렇게 해서 명신이 보면 고객을 위했던 당사 홈페이지 어, 차, 차량 부품, 어, 차체 부품 관련 혁신 지속적으로 하고 새로운 도약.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어, 좋잖아. 경주에 있네. 예, 경주하면 불국사. 옛날에 보면 학창시절 불국사에 그 수학여행 가면 버스 안에서 자빠자느라고 어, 불국사는 잠깐 잠깐 눈만 눈만 뜨뜻 만뜻 보다가 그 차 안에서 또 자빠자고 뭐 <laughs> 그게 뭐 여행이야 뭐.
참 우리나라 사람들 참 급해 보면, 어, 그렇죠. 어, 진정한 여행은 도보여행이지. 어, 그래서 자, 보면 도보여행 가, 가긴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보면. 음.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 태어났으면 우리나라를 한번 걸어봐야죠 보면. 어, 제가 좀 걷기를 좋아하는데 보면 어, 이렇게 해서 뭐 걷는 게 이렇게 한 바퀴 삥 돌면 되나 보면. 근데 구석구석 걷는 게 이게, 예, 근데 뭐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좀 보는, 어, 이렇게 해서 딱 가는, 어, 걷기 여행 한번 해야 되는데 보면, 어, 그런 보면서 걷기 여행을 해도 주시장이 어떤, 에, 대한민국 주시장을 지키는 굳은 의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예, 간간히 이렇게 영상 또 올리고. 근데 지금 뭐 바로 가는 건 아니고, 어, 다음에 한번 가야지 보면. 음. 아, 유튜브는 재밌으니까 계속 하는 거고. 그래서 자, 금융투자에서 어, 이런 부분 오거래일제 예, 순매수에 대한 부분 나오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보험에서 잡아주고 있고, 연기금에서 굉장히 어떤 잡아, 사버드에서 굉장히 잡아주는 어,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어, 추가에 있어서 어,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서 하단의 불덩이에서 어, 다시 한번 에, 강력하게 에, 주가에 있어서 어, 앞으로 치고 나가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예, 굉장히 어떤 세게 나올 수 있다. 자신감을 가져 뽑아요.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예, 일봉에서 어, 불덩이에 대한 부분 슈팅 눌러주다가 하단선에서 어, 다시 한번 어, 강력하게 올라와주는 어, 이런 어떤 포커스를 한번 어, 어 이거 보면 음봉이네. 아니 양봉이지. 이렇게 해서 어, 앞으로 치고 나가는 에, 그런 어떤 모습을 좀 음, 많이 좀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단에서 양선에서 어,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예, 강력하게 예, 슈팅 랠리 나와준 어, 이런 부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저 확인하시고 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